과일을 좀 사왔습니다. 자두랑 아오리사과.
깊숙하게.
음. 음.
같이 봐야죠.
아. 안녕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대신에 오늘은 오전까지만 근무를 하고 당일로 대전으로 출장을 갔다 와야 되는 날이어가지고 오늘도 좀 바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미스 가방을 매주고 가보겠습니다. 저는 집에 빨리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만 보고 바로 또 튀어왔습니다. 대전하면 성심당이라던데 줄이 이렇게 길어?
포함한 금메달 포인트를 준비하고 있는 안서현. 잠시 숨을 돌립니다.
밥이 왔습니다. 서비스로.
즐겁게
손가락 직변진 여성.
서울 동탄 연기
안녕 여러분. 엄청 부었죠? 아, 어제 진짜 힘들었나 봐요. 아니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무튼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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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더워. 여러분, 제가 도착을 했는데 제가 바지들이 허리가 다 커서 그냥 줄줄 내려간 채로 살았는데요. 요런 매직 단추가 있는 거를 최근에 알게 돼서 이거를 한번 바지에 껴주려고요. 이게 데님이라서 잘 안 뚫리는데 티도 안 나죠? 이렇게 줄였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제가 갑상선이 좀 안 좋아가지고 주기적으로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오늘은 검사 결과를 들으러 가는 날이라서 잠깐 병원에 좀 다녀오려고요. 저는 오늘 부산을 가야 돼요. 부산을 일 박 이 일로 다녀오는 일정이기 때문에 또 짐을 바리바리 싸서 나가야 됩니다. 저는 오전에 사무실에서 일하고 다시 수서역에 왔습니다. 표가 없어서 오늘의 저희 자리입니다. 그 당첨. 오, 드디어 찾았다. 이거 너무 무서운 말 아닌가요? 창문이 파손되고 있다는데 어떻게 하라고? 이건 또 뭐야? 무튼 무사 입성. 여러분, 저 도망 나왔어요. 아, 아! 그 도저히 그 숙소에서 못 잘 것 같아가지고 그냥 뛰쳐나왔습니다.
러프입니다.
오늘 제 저녁입니다. 한우 사시미 뭐지? 한우 차돌박이 사시미 그리고 육전.
음, 샷입니다. 기회. 지금 러프도 약하죠.
혼자 너무 호사를 누리는데.
칠 번 홀입니다.
와우.
델리코다의 티샷.
일단 기름장에 음, 육전. 음.
부산역 뷰. 안녕 여러분, 오늘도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기 일 보러 가는 길에 부산에 되게 맛있는 빵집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들렸다가 가보려고 해요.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아, 진짜 무겁네. 여기 맞나? 희와제과. 안 사람 많은데? 여러분, 저는 이제 일을 보러 가볼게요. 아홉 시 차 타고 이제 다시 수서로 올라가 볼게요.
부산역을 출발하여 울산, 동대구, 대전, 천안, 아산, 동탄역을 거쳐 수서까지 가는.